부활이요. 그 네빌 고다드가 지은 책이죠. 여기 그 이 책 이백이십이 페이지에 보면은요, 느낌에 대해서 나와요. 그 뭐냐 하면은 우리의 그 삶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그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건들 있잖아요. 그거는 그 우리가 이제 잠이 들었을 때 갖고 있는 잠재적인 인상들의 그 틀로부터 만들어진 아이들이랍니다. 네빌 고다드가 말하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우리 주위에 있는 그 환경, 그리고 있는 사건들, 나한테 일어나는 사건들, 이거는 이제 내가 이제 잠들기 전에 했었던 그 생각들 있잖아요. 그것으로부터 만들어진 아이들이라요. 아이들. 결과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. 그러면서 이제 그 이백이십삼 페이지에서 말하는 게, 그래서 우리가 잠들기 전에 그 어떤 그 생각이라든지 그 느낌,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. 중요하다는 거죠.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잠재의식에 들어가서 예, 그, 그 결과가 되니까. 그래서 잠들기 전에 그 어떤 그 느낌, 어떤 생각, 예, 그것을 이제 잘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이제 이미 내가 원하는 것이 되었다. 어떤 그 상태가 이미 되었다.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미 구해졌다 하는 그런 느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잠들으라는 거죠. 그러면 그것은 잠재의식에 이제 각인이 돼가지고 반드시 그 현실로서 드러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일단 그 이런 생각을 갖고 잠들면 그 이제 그 다음에는 잠에 빠지면 그 다음에는 내가 이제 선택할 여지가 없으니까 그것이 그냥 그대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. 마찬가지로 이제 안 좋은 생각, 그것도 마찬가지랍니다. 원리는 똑같은 거죠. 내가 이제 안 좋은 생각을 하고 그런 느낌을 갖고 이제 잠들어요. 잠자기 전에 이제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잠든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것은 또 내 현실 생활로 드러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잠들기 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느낌, 생각과 그 느낌을 아주 면밀하게 관찰을 해가지고 우리가 그 잘 해야 된다는 거죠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